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회원가입 같은 경우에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해주시면 수수료 20% 추가 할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시고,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 먼저 입력을 해주시고, 비밀번호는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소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referral 코드 5자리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신 다음에 KYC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클릭해서 Verify Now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버튼을 다시 한 번 더 클릭해주시고 국가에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셨다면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가 있는데 저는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컨펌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나오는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시고, 그리고 Document is readable 클릭해 주시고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Security, Google 2FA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 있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코드 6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6자리만 기억을 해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모두 인증은 끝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돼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USDT를 검색을 해주신 다음에 체인 같은 경우에는 TRC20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Acknowledge 버튼 눌러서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 업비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서 완료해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하는데 상단에 보이는 트레이드에 마우스 갖다 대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페이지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이 되어 있다면 수량은 All 버튼 클릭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 텐데 포지션을 잡기 전에 몇 가지 세팅에 대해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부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만 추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에 있는 도구들 중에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 주시면 추세선 세팅이 되는 것도 살펴봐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추리통 모양 눌러서 제거를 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잡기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시는 거 선택을 해주시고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기 때문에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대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해 볼 텐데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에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밑에는 원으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limit 눌러주시게 되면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마켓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툴로 들어가서 카피 트레이딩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기서 원하는 트레이더를 아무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봐 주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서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살펴봐 주시고 우측에 있는 트레이드로 넘어가 주신 다음에 현재 진행 중인 트레이딩이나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봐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상단에 원하시는 투자 금액 입력을 해주시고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어드밴스드로 바꿔주시면 되겠고요. 몇몇 트레이더는 smart copy mode만을 지원해주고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되겠고 여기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에 진입을 할 때 몇 달러씩 진입할 것인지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10을 입력하게 되면 한 거래에 10달러씩 진입을 하게 되고요. 밑에 있는 레버리지 세팅 눌러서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fixed leverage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마지막에 있는 커스텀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방식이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고 바로 밑에 있는 stop loss와 take profit까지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러 트레이더를 살펴보다 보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쉽게 찾아볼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런 트레이더만 카피하게 되더라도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당연하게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